좋은 인연을 만나려면 우리는 누구나 좋은 인연을 만나 행복하고 성공한 삶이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려면 우주 속 천지인의 탄생과 소멸 과정을 보여주는 자신을 이해하고 함께하는 가족관계의 소중함을 인식해야 합니다. 동시에 조상의 영혼이 머무는 혼신의 안식처 하늘과 부모가 주신 육신이 자리한 땅에서 오감 및 칠정의 기억과 경험이 머무는 정신에 의해 탄생한 자신을 신뢰하고 부모와의 인연으로 맺어진 삼신 즉 정신, 육신, 혼신의 만남을 축복으로 여길 때 가능합니다. 따라서 가장 좋은 인연은 지금 함께하고 마주보고 있는 거울 속 당신의 영혼, 혼신입니다. 그리고 당신 자신을 사랑하고 존경하며 감사한 마음을 가질 때 당신의 부모, 가족, 형제, 친척, 친구, 이웃이 가장 좋은 인연입니다. 당신에게 주어진 인연을 소중히 할 때 당신의 영혼, 혼신의 안내로 꿈과 소원을 이루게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삶이 힘들고 고달프면 종종 부모나 형제 또는 이웃을 원망합니다. 그들과의 만남이 없었다면 불행도 없고 행복했을 것인데 인연으로 고통이 시작되었다 주장합니다. 만남은 우연이든 필연이든 자신이 선택한 결과입니다. 내가 선택한 육신 속에서 나의 운명이 정한 인연의 만남에 의한 행복과 불행도 내가 결정한 것입니다. 따라서 조상이 정한 불행을 선택한 업은 내가 정한 나의 운명이고 좋고 나쁜 인연은 내가 마음에 둔 결과입니다. 결국 운명은 내 생각과 마음이 머문 이유이고 내 탓이지 남 탓을 하지 않습니다. 원하지 않은 악연도 나를 사랑과 존경 그리고 감사한 마음으로 바라볼 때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갈 좋은 인연입니다. 현실을 부정하면서 미래의 안정을 구할 수 없듯이 자신을 업신여기면서 좋은 인연을 만날 수는 없습니다. 결국 좋은 인연은 나의 마음가짐의 과정이고 선택은 나의 생각입니다. HK 한국한의원 회원님, 우리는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당신을 옆에 두고 좋은 인연을 만나 좋은 결과를 구하려 합니다. 당신 자신에게서 만남을 구하지 못하면 좋은 인연은 유언합니다. 당신의 삶이 머무는 순간까지 함께하는 당신의 영혼이 머무는 당신 자신 혼신을 향해 기도하세요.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과 만남은 행복입니다. 좋은 인연과 만남으로 오래도록 기쁨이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